안녕하세요. 여기는 이천 호국원입니다. 저는 오늘 6월 6일 현충일을 맞이해서 아버지 계신 호국원에 왔습니다. 오늘 제가 글을 하나 아침에 써가지고 왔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움의 꽃 한 송이. 아버지 오랜만에 불러봅니다. 저기 불법 남침에 의분의 총대는 전쟁터를 향했다. 미아리 고개 전투가 치열했었다는 난 미아리 고개를 지날 때마다 전쟁터의 아버지를 생각합니다. 철의 삼각지대였다는 강원도 철원 김화를 거쳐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작전으로 신의주까지 올라가셨다가 밀려오는 중공군의 일사후퇴, 아버지 자유대한민국을 지켜주신 아버지가 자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이천 호국원에 나와 있고요. 지금 많은 가족들이 그 전쟁터에 참여했던 모든 많은 가족들의 납골함이 여기는 모셔 있는 곳입니다. 전국적으로 호국원이 참으로 많죠. 그래서 지금 여기도 이천입니다. 이천. 그래서 애국동지 한 분과 같이 차를 끌고 왔습니다. 많은 가족들이 이렇게 와서 돌아가신 부모님을 생각하고 또 제사 지내는 분도 제사도 지내시고 말씀도 하시는데, 저는 우리 아버지가 제 말을 못 들으시기 때문에 그냥 아버지가 그리워서 63세 돌아가시기 때문에 지금으로 33, 4년 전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저희 아버지가 생각나서 왔습니다. 많은 가족들이 지금 참배를 하고 지금 여기 모셔있는 납골함이 지금 십몇 구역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엄청난 많은 전쟁을 치르신 우리 부모님 세대죠. 우리가 지금 전쟁을 알지 못하는 세대이기 때문에 어쩌면 자유대한민국의 무참이 무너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버지 부모님 세대는 이렇게 목숨을 바쳐서까지 대한민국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내지 못한다는 것이 참으로 통탄하기도 한데, 그래도 오늘은 현충일이고 많은 가족들이 돌아가신 부모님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현충원에 많은 가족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역이 10구역까지 넘은 것 같아요. 이 구역 층별로 다 이렇게 악거람들이 모셔져 있는데, 우리 부모님 세대는 전쟁을 겪은 세대이기 때문에 더욱더 강인한 이 전쟁과 죽음의 고비를 겪으신 세대죠. 근데 우리는 또 이렇게 지난 75년 동안 전쟁이 없었는데 전쟁을 겪지 못하는 세대. 그래도 우리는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내려고 우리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정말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우리의 소원대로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잘 지켜지길 원하고 있습니다. 자유대한민국, 자유민주 체제가 잘 유지되어서 우리 대한민국이 멋지게 전 세계로 뻗어 성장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전쟁을 치르신 살아계신 부모님들도 계시네요. 저희 엄마도 살아계시니까 이제 90대죠. 지금 참전용사들 거의 연세가 90대이기 때문에 90대 장수하시는 분들은 아직도 살아계신 분들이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다 돌아가셨죠. 그래서 이게 많은 가족들이 이렇게 부모님을 기억하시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가는 참배기라고 할까요? 그렇습니다. 6월의 장미가 아름답게 핀 6월 6일입니다. 여기는 빨간 장미가 참으로 예쁘게 폈네요. 6월의 빨간 장미. 6월의 빨간 장미가 탐스럽게 피어 있습니다. 탐스럽게 피어 있는 이곳은 국립현충원, 이천현충원입니다. 이천 호국원이죠. 호국원입니다. 장미가 정말 6월의 장미가 엄청 아름답게 피어 있네요. 장미가 탐스럽게 피어 있는 현충원입니다.
저기가 잘해. 응?